Скажете, что вы побывали в будущем. Я предлагаю вам привести записи с камер видеонаблюдения.
확인 방법은 그쪽에서 알아서 정해주십시오. 내일 하자 테스트 비행.
본사 회장이 직접 사인한 재계약서가 들어있어. 정 박사가 내일로 떠난 직후에 연구실 캐비넷에 넣어놓고 이십사 시간 후에 열리도록 해놓을게. 어때? 한 방에 다 해결되지?
연구소가 왜 이렇게 된 거죠? 뭔가 잘못됐나 보죠?
연구소가 폭발하는 것 같아. CCTV, CCTV 파일 복사해가야겠어.
CCTV 파일?
왜 폭발했는지 찾아내서 막으면 돼.
구백삼십육 개 파일 중에 구십 퍼센트는 완전히 다 감염됐고요. 그나마 화면으로 분간할 수 있는 거는 방금 보신 게 다예요.
그래도 폭발 시간은 건졌어요. 내일 오전 열한시. 이상하네.
이거 LP 바이러스인데?
뭐?
영은 언니가 기밀 자료 보관용으로 만든 변종 바이러스예요. 그림을 소리로 전환시켜서 해독 불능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뭐야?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온 세계 최초의 엠피쓰리 플레이어. LP 바이러스가 들어있는데 음악으로만 들으면 옛날 LP 음반 듣는 느낌일 거야.
근데 이게 여기...
그럼 누가 CCTV 파일에 바이러스를 감염시킨 건가?
누가?
에어록 주변 이상무.
내진 기능에 문제가 있었다면 트로츠키가 출발하는 순간 연구소가 박살이 났겠지.
여기가 제일 불안한데. 러시아 애들 철수한 이후로 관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 좀 낡아서 부식되긴 했는데.
아, 이 사 번 줄이 없어서.
누군가 날 죽이려고 그랬어.
누가?
자고 나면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어.